안녕하세요. 한컴캠퍼스 강사 김민정입니다. 블로그 스킨 배경 적용하기. 자, 스킨 배경을 적용하시려면은 어떤 것들이 변하게 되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뒷배경과 그 다음에 레이아웃이 전부 다 변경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배경에 따라서, 배경 그림에 따라서 레이아웃이 각각 변해지는 부분이 있구나, 이런 걸 좀 경험 한번 해보실 텐데, 그걸 하시려면 위쪽에 있는 내 메뉴 눌러서 관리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꾸미기 설정 눌러주시고요. 스킨 선택 눌러봐 주세요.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스킨이 제공되는 것들이 있어요. 네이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스킨들인데요. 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는 걸 선택 한번 해보세요. 자, 저는 여기에 하늘하늘이라고 되어 있는 걸 한번 여기 앞에 있는 이 동글뱅이 보이시죠? 이거 눌러서 선택 한번 해볼 거예요. 요거를 적용하고 싶다면 맨 아래로 내려서 스킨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 스킨 적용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은 바로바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보이시나요? 옆에? 여기 보니까 프로필 사진도 없어졌어요. 자, 이 배경을 맨 처음 만든 사람은 이렇게 뒤에 배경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 뭐 이렇게 돼 있고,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 사진은 숨겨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다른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내 메뉴 눌러서 관리 눌러봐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꾸미기 설정에서 스킨 선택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많은 거 있으니까 이것저것 찾아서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맨 아래로 내리시게 되면 1, 2, 3, 4, 5, 6, 7, 8, 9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가 1페이지란 얘기예요. 즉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스킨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2페이지 한번 눌러볼게요. 2페이지 눌렀더니 더 다양해집니다. 화려해지고 다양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3페이지도 눌러서 천천히 확인 한번 해보시고 나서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을 좀 해주세요. 저는 이걸로 해봐야지.
자, 선택을 하실 때는 반드시 요거 동글뱅이 선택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맨 아래에는 스킨 적용 눌러봐 주세요. 스킨 적용 누르고 확인 눌러봐 주시면 되세요. 이번 레이아웃에서는 여기 보니까 프로필 사진이 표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도 전부 다 변경이 되고 프로필 사진도 숨기기가 됐다가 표시가 됐다가 이제 해당 스킨 배경에 따라서 여기에 이제 적용되어 있는지 안 돼 있는지가 달라지게 됩니다. 선생님, 저는 요 스타일은 괜찮은데 요 뒤에 배경만, 진짜 배경만 바꾸고 싶어요. 가능해요. 이거는 이제 세부 디자인 변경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원하는 것만 바꾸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 하는 거라고 한다고 합니다. 위쪽에 내 메뉴 눌러서 여기 세부 디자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것만 쏙쏙쏙쏙 바꿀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뒤에 배경만 바꾸고 싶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스킨 배경만 변경하고 싶어요. 타이틀만 변경하고 싶어요. 네이버 메뉴만 변경하고 싶어요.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스킨 배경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건 리모컨이라고 하는데 이 리모컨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안 보여요. 그럴 때는 이 메뉴에 있는 초록색 부분에다가 마우스 조준하게 되면 네 방향 화살표가 나오는데 이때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제 이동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스킨 배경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이 배경들이 있는데요. 하나씩 눌러보세요. 나머지는 그대로 있고 <laughs> 뒤에 배경만 바뀌는 거 보이십니까? 뒤에 배경만 바뀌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 배경만 내가 원하는 대로 바뀌는 것이 가능하다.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 나는 그냥 단순한 한 가지 색으로 하고 싶어요. 단색으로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여기에는 컬러 좀 눌러봐 주세요. 컬러 누르시고 나서 여기에는 색상 있죠? 눌러보시게 되면 한 가지 색상으로 선택이 되게 됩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색이 없다면 아래쪽에서 색을 선택해 주실 수 있는데요. 기준이 되는 색을 이쪽에서 아래쪽에서 일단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기준이 되는 색을 선택하고 내가 이 중에서 선택한 원색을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이쪽 오른쪽 위에를 선택하면 원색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선택한 색에서 좀 연한 색을 하고 싶어. 그럴 땐 이 위쪽에 있는 색상을 선택하시면은 연한 색 계열이 선택이 됩니다. 좀 어두운 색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이쪽 오른쪽 아래에서 선택하시면 어두운 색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직접 등록은 무엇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파일이 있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직접 등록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무료 이미지는 무료 이미지로 제공되는 것을 할 수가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파일이 있다면 파일을 등록할 수 있는데 조건이 있어요. 조건은 뭐냐면 가로가 최대 3000 픽셀까지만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스킨 배경할 수 있고요. 수고하셨습니다.